무시무시한 발차기로 나스쥬로 할아버지한테 시비를 걸고 있는 상디.
静かにしろよ。今からベガなんとかが喋るんだ。
세계의 진실을 폭로하겠다는 베가펑크의 예고에 해군과 해적, 평범한 사람들 가리지 않고 전 세계는 혼란에 빠져버렸는데요.
世界世界。隠すだけにとどまらず騙す気で
그 와중에 베가펑크의 함정에 걸려서 화가 나버린 마즈 할아버지.
オハラの無念を晴らそうというのか。
오하라의 악몽을 떠올리며 오로성들이 당황하고 있었을 때 보니짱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다던 상디는 괴물같이 생긴 수상한 생물을 발견합니다. 보니짱한테 호감을 사는 건 나라면서 강력한 발차기가 직격했지만 도리어 화가 나서 인수형으로 변신한 나스쥬로 할아버지의 반격에 보니랑 친구들은 또다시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죠.